어, 오늘은 제가 이제 숙소에서 나왔고 마드리드로 이동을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산치역으로 갈 거고, 근데 그나저나 십육 점 오 유로가 보증금이 그게 이제 바르셀로나 tax 뭐 그거래요. 그래서 돈을 안 받았네, 못 받았네요. 이 유로만 거슬러 줬어요. 그러니까 이게 도시세라고 해야 되나? 숙소를 예약을 해도 바르셀로나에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뭐 제가 전기나 뭐 화장실을 이용했잖아요. 뭐 그런 거에 대한 tax? 어, 그런 것도 돈을 받는구나. 여기서 묵었습니다. 잘 있어라. 아, 숙소 예약하고 도시세 이런 걸 또 받는 건 처음이네. 뭐 수도세, 전기세 이런 걸 다 이용하니까 참. 잘 있어라 카탈루냐 광장. 야, 오늘도 건물은 예쁘네. 날씨가 오늘 좋네? 바르셀로나 떠나려고 하니까. 어? 아, 난 이런 거 찾아갈 때 잘 찾아가는 것 같아. 그래도 알포로 가야 된다. 알포. 음, 카탈루나요? RENFE 이 고속열차를 타고 제가 마드리드로 열한 시 기차라 오전에 햄버거 먹고 갈 건데 여기서 타는 게 맞겠지? 탔고 한 정거장만 가면 돼요. 시설은 음 그냥 그러네. 당일에 티켓을 끊으려고 하니까 사십육만 오천 원 달래요. 미쳤지. 어, 전날 내가 미리 예약하니까 한 얼마였지? 십삼만 원이었는데. 산치역에 도착을 했고 이게 한국의 케이티엑스예요. 보니까. 일단 나가서 햄버거 먹고 다시 들어와야겠다. 오, 이게 흡사 한국에서 저기 어디야? 용산역 그런 느낌이잖아. 일단 한 시간 정도 남았으니까 아, 저기 다 있네. 햄버거를 먹어볼까? 원래는 긴장되면 대기 타야 되는데 여기 근처니까 열 시인데 한 시간 안에 먹을 수 있겠지? 삼십 분 안에? 이게 이만 원인데 번호가 여기 뒤에 있는 줄도 모르고 계속 이 앞에만 보고 있었네. 이, 이건 줄 알고 참말로. 맥 이게 뭐지? 더블 크리스피 뭔데? 어... 이십 분 만에 먹었다. <clears throat> 어, 너무 배부르다. 케찹을 내가 추가를 했다가 마지막에 뺐나? 케찹을 안 주네. 여기 감자튀김은 너무 목이 메어가지고 중간에 먹다 남겼네. 여기가 짐 보관하는 데인데 이미 찼다. 구 비로 가야 되는데 나인 비. 탔다. 오늘 열차가 진짜 조용하다. 애기 빼고.
열차 진짜 조용하지 않습니까? 이야, 이대로 두 시간. 표 검사도 하는 것 같고 저기 앞에 속도 보면은 이백구십육 킬로미터 나왔습니다. 이야, 빠르긴 빠르네. 왜 이렇게 날이 뿌였냐 오늘. 땅도 크고.
And gentlemen, next station,
잠깐 정차했는데 사라고사역이라고 하는데
Thank you for traveling with Please do not forget your personal belongings. Passengers not getting off at the next
이렇게 기차를 타고 갑니다. 스페인 수도이자 마드리드에 도착을 했습니다. 두 시간이 아니고 <laughs> 세 시간 한 십몇 분 걸렸어요. 어, 엉덩이 아프네. 마드리드가 또 역사가 깊고 관광지도 유명하고 여러모로 음식도 맛있고 하니까 스페인의 또 그런 깊은 문화를 즐길 수 있다고 해서 마드리드까지 이제 오게 됐습니다. 이렇게 바르셀로나에서 기차를 고속열차 타고 세 시간 정도 걸리면 이렇게 마드리드에 도착을 합니다. 그래서 항공편을 이용해도 되는데 항공이나 기차나 별 차이가 없대요. 뭐 수속 밟고 이런 시간까지 합치면. 그래서 저는 기차. 아토차역이라는 곳입니다. 바르셀로나보다 날씨가 조금 더 춥네. 마드리드 춥다. 날씨가 일 도예요. 어쩐지. 어? 이런 거 옛날에 게임 했었던 것 같은데, 아주 어릴 때. 한국의 치안에 감사한다. 항상 조심해서 다녀야 되잖아. 아, 이런. 진짜 화장실 이용하려면 돈 내는 거 싫어합니까? 아, 찾아야 되는데. 어우, 나 이거 잘하는 것 같아, 영어로. 뭔지 모르겠는데. 비밀번호? 안 보이고? 어, 이렇게 하는 건가? One way 하나만 가면 되는데 사 유로로. 그렇지, take out your card. 되나? 어, nice. 카드 하나 뽑아가지고 이제 타면 된다. 야, 뭐 한 번 이거 one way가 육천팔백 원이야. 아, 이럴 거면 그냥 삼십 분 걸어갔을걸. 이 역이 엄청 가깝네. 한 십 초 이상 움직이니까 바로 역이네. 오케이, 내렸다. 솔역에 내렸고, 여기도 뭐 관광지로 유명하니까 사람들 많네요. 이야, 트리 보소. 일단 저는 숙소에 가서 체크인 좀 하고 나오는 거 해야겠다. 일단 마드리드에 도착한 만큼 또 여기를 적응해야 돼요. 마드리드에서 삼 박 사 일간 또 머물 거라. 건물은 근데 뭐 바르셀로나랑 별다를 게 없는 것 같은데. 조금 다르다면은 흰 색깔 화이트 건물이 많다? 갈색보단?
개인적으로 위치는 바르셀로나보다 마드리드랑 숙소랑 위치가 가까운 것 같다. 여기랑. 오, 어, 졸리비가 있네. 졸리비가 여러분 그 필리핀 대표적인 그 치킨이랑 햄버거. 오, 오, 체크인 하는데 엄청 친절하시네. 엘리베이터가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오, 아니 숙소가 무슨 난장판이요. 와, 야, 이건 아니지. 음, 이건 아니야. 아직 청소하기 전이라고 했으니 다 망정이지. 만약에 체크인 이대로 했잖아? 나 이거 안 돼, 안 돼. 야, 이게 말입니까? 이거 진짜 유럽 애들 왜 이렇게 더럽게 사냐? 우메. 삼십 분이 남아서 마요르 광장이라고 무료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구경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드리드가 좋다. 역이랑 바로 마요르 광장이랑 가깝고 숙소도 가깝고 이게 진짜 코앞이야, 코앞. 야, 이렇게 좋은 거리가 있나? 야, 사람 봐라. 여기가 마요르 광장입니다. 마드리드에서 제일 유명한 그런 관광지이고, 이러면 동상 보면은 멋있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아시아인은 많이 안 보입니다. 확실히 유럽, 여기가 유럽이잖아요. 서유럽. 그러다 보니까 유럽 친구들이 많이 있고 아시아인은 가끔 가다 보입니다. 가끔. 마드리드에서 마요르 광장이 유럽에서 가장 큰 공공 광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총 아홉 개에서 열 개의 문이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들락날락하기가 쉽대요. 보시면은 처음에 딱 봤을 때 그냥 와 멋있다 이거고, 계속 보면은 진짜 사람이 이게 익숙하잖아요. 그냥 오 멋있다 여기서 끝. <laughs> 근데 한 번쯤 유럽 안 와보신 분들은 오시면은 좋을 것 같다. 그리고 곧 크리스마스다. 근데 이게 비싸서 못 오지. 이게 진짜 이게 아우. 오, 레스 보틴이라는 레스토랑이 유명하대요. 거기서 또 전통적인 음식을 하나 먹어봐야지. 음, 여기구만. 입장하는 장소부터 일단 이게 천칠백오십이 년대도부터 이렇게 장사를 했다고 합니다. 식당 분위기 자체가 유럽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아우, 너무 많아. 자리가 풀이래요. 그래서 <laughs> 지금 없대요. 지금이 점심시간 정도여가지고 사람이 많네. 세 시인데 점심시간 맞지? 와, 진짜 점심 다들 엄청 맛있게 먹네. 아이, 슬리퍼 떨어져가지고 <laughs> 비엠더블유 아저씨가 멈춰주셨네. 그랬더니 갑자기 윙크 하시면서 이렇게 웃고 지나가시네요. 어, 야, 이렇게 레스토랑도 이렇게 예쁘다니.
음, 마드리드 멋있네. 이야, 이거 햇빛 조명 뭐야? 와, 어떻게 거리 하나하나가 이렇게 예쁘냐, 마드리드는? 우와, 여기는 공사? 근데 되게 마드리드는 이 거리가 사이사이가 좁은 것 같다. 아, 여기는 또 한 명을 이 인분을 시켜야 된다는 소린가? 한 명을 안 받네? 근데 만약에 원하면 뭐 이 인분을 시켜라 이런 말 같았는데 뭐 다른 데 가보지 뭐. 짐을 놔두고 다시 나왔고, 그 아까 그 교통카드가 사 유로를 주고 이제 호주에서 오팔 카드 맨키로 사용하는 거더라고요. 충전하면서. 그래서 저 그거 버릴라 했는데 버리면은 또 사 유로 주고 발급받아야 된다 해가지고 어우, 역시 지피티한테 물어보길 잘했네. 그나저나 저 이 층 침대여가지고 리셉션 가가지고 일 층으로 바꿔달라 하니까 다행히 돼가지고 일 층으로 바꿨고 지금 청소 중이시더라고요. 근데 친절하게 알려주시네요. 그 청소하시는 분들도. 음. 이제 진짜 뭐, 뭐, 먹어, 뭐 먹으러 가야겠다. 말이 안 나오네. 사람이 모였다. 뭘 하나 보다. 어, 뭐야, 비보이야? Señorita.
Y lo pateo, lo pateo, y lo pateo. En la calle ando, ando, ando controlando, ando. En un me dicen la volando.
이야, 미쳤다.
Se me apagó.
이야. 개인적으로 마드리드가 더 저는 위치도 동선도 좋고 바르셀로나보다 더 괜찮은 것 같은 느낌이 뭐지? 동선이 가까워서 그런가? 더 활기찬 느낌이 좀 강합니다. 와, 근데 진짜 이런 거 건물 이렇게 멋있는 거 보다가 나중에 한국 가면 <laughs> 아, 이거 웃기겠는데? 야, 여기도 지금 뛰어서 가고 있는데 여기 확실히 추우면서도 어, 시원해서 좋아요. 이거는 진짜 바르셀로나랑 똑같은 것 같아. 어, 이 사람들 막 도망간다. 경찰 뜨니까 와, 걸리나 보다. 정말 지나다닐 때마다 소름인 게 이런 건물, 동상 이런 거 왜 이렇게 예쁘냐. 진짜 내가 유럽에 왔긴 왔구나. 아, 음악 나온다. 에이, 이런 공간이에요? 문어 요리를 먹는구만. 노래가 나와서 조금만 찍을게요. 진짜 부드러울 것 같아. 이게 삼만 삼천 원? 짜다. 짠데 맛있네요. 문어를 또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되게 요리가 색다르고.
되게 부드럽고 양은 작은데 스테이크 향 나면서 맛있네요. 음. 이건 좀 문어가 질기다. 좀 진짜 짜요. 짠 거 싫어하는 사람은 안 좋아할 듯. 지금 나오는 Talking to the Moon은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그 강재근이라는 친구 같이 맨날 친하게 지냈는데 그 친구 번호가 없어요. 잘 지내는지 모르겠다. 이 노래거든요. 중학교 이 학년 엠피쓰리가 귀해가지고 친구랑 막 들었었는데 그 친구 한번 보고 싶다. 내 알고리즘에 뜬다면 디엠 주라. 방금 그 식당이 되게 텐션들이 높고 노래를 다 따라 부르면서 그런 펍인 것 같아요. 근데 문어 요리 이거 하나 먹으니까 <laughs> 양이 안 돼. 저 뭐 라면, 라면이든 국물 있는 거 좀 먹어야겠다. 아, 이게 진짜 양이 안, 아, 배가 안 차, 배가 안 차. 문어 요리는 한 번쯤 먹어볼 만한데 저는 차라리 감바스를 한 번 더 먹고 싶은 생각? 문어가 좀 질겼어가지고 스모키한 양념이랑 어, 그래도 두툼해요, 문어 자체가. 그래서 해산물 자체는 싱싱한데 질겼다. 다른 지점은 모르겠지만. 아, 예쁘네. 저는 샹그리아 먹으려다가 물을 시킨 이유가 페트병에 줄 줄 알았는데 유리병에 줘서 다 마시고 나왔네. 마드리드 오면은 여기 솔역 있죠, 솔. 도레미파솔 할 때 여기 내린 다음에 여기 근처 그냥 구경하는 겁니다. 레스토랑 가면 레스토랑 가고, 마드리드 왕궁 가려면 입장권 끊고, 근처에 호스텔 많고, 이게 다 이렇게 가까이 있으니까 이렇게 역이랑 이렇게 가까운 데 있는 게, 야, 이게 좀 좋아요. 호주에서는 그 타운 홀이라고 시드니 사시는 분들은 알겠는데 타운 홀 쪽 그렇게만 가도 이제 거기 뭐 울월스랑 이런 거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솔역에 내리면 경찰들 있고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크리스마스 이제 준비. 여기 툭툭은 좀 고급지네. 인도 툭툭은 그냥 <laughs> 제대로 정상 작동되는지도 모르겠구만. 스페인 와서 드디어 펄럭이는 국기를 저렇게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오, 아, 그 문어가 양이 안 차서 라면을 먹으러 가려고 있는데 지금 전부 막 십육 시 반에 끝나고 이래서 겨우 찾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시간을 잘 보고 먹어야 됩니다. 이거 음식도 배고프다고 막 나가면은 못 먹어요, 음식을. 야, 멋있네. 여기다. 와, 십오 분 거리는 이십 몇 분이 넘는 것 같구만. 국물 좀 먹고 가야겠다. 너무 춥네 이제. 와, 여기는 가성비 좀 있다. 라면이랑 타코야키랑 음료랑 해서 이만 이천 원. 그래, 이, 이게 낫지. 이거 오렌지 환타? 스페인에서는 환타를 꼭 마셔보라 해서 마셨는데 어, 똑같은데? 제일 매운맛으로 시켰습니다. 이거 타코야키 이건 아, 이게 한 손으로 참. 이 맛이 제일 매운맛으로 했는데 그렇게 맵진 않고 마라탕 맛 나요. 그리고 먹어봐야 되겠다. 그냥 맛은 먹어봤는데 매콤하고 마라탕 맛이다. 그냥 매운 거 먹고 싶을 때 오세요. 이고 아이고 라멘. 아, 그래 이렇게 배가 차야 됩니다. 이제 좀 진짜 먹은 것 같고 저는 숙소로 돌아가서 편집을 한 다음에 한숨 푹 자고 또 내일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바르셀로나에서 입에 뭐가 묻었나? 어, 바르셀로나에서 마드리드로 이동하는 방법 so easy. 아, 근데 숙소 이거 너무한 게 이거 커튼이 없잖아. 아, 참말로. 와, 하늘이 이뻐서. 뭐 하는데?